안녕하십니까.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. 이번 시간은 이 오체청문감 서른일곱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은 이렇게 한자로 일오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가장 오른쪽에 있는 이 부분, 한자의 부분과 이 가장 왼쪽에 있는 만주 문자의 부분까지가 우리의 위대한 작품인 한청문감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한청문감과 함께 또 오체청문감을 공부하는 방법이고요. 이 일 호를 이제 당시 대륙의 한자의 그 발음을 이런 식으로 표기를 했습니다. 이우, 시우라고 이렇게 이제 적어놨죠. 그래서 상당히 독특한 표기법을 잘 봐주시고요. 어, 이렇게 이제 해가 정오에 있는 걸 보고 이제 일오라고 해놓은 건데, 이렇게 해 낮대다라고 되어 있죠. 해가 이제 떠서 낮이 된 걸 보고 이렇게 해 낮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아무튼 예, 독특하게, 독특하면서도 이제 이런 이제 표기법들을 좀 의미를 많이 이제 파악해 두면은 우리가 이제 이 고전 작품을 읽으면서도 상당히 이제 그 의미가 금방금방 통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런 표기법들 항상 눈여겨서 잘 봐주십시오. 자, 만주 문자로 보면은 이렇게 이능기 둘인으로 되어 있고요. 우리말로 이제 이능기 둘인이죠. 그래서 위쪽에 있는 이 글자가 이능기가 됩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여기까지 표기가 이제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이, 이 그리고 이제 이 N자의 발음에 이제 여기 점이 있는 것이 이제 N자인데 또 옆에 또 점이 있으니까 어까지 발음이 됩니다. 그래서 너까지가 이렇게 발음이 되는 것이고요. 이 엔지의 발음이 따로 있습니다. 이 엔지의 발음은 응으로 되는 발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에 그 글자가 이제 이렇게 보통 많이 써집니다. 여기 있는 글자가 있고요. 아래쪽이 이제 이 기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글자를 끊어서 보면은 우리가 또 읽을 수가 있는 것이고요. 어, 이렇게 첫 번째 발음이 드가 됩니다. 그리고 이 반원 모양이 우가 되니까 두가 되는 것이고요. 위로 올라가는 거니까 이게 L, L자의 발음입니다. L자의 발음. 또 이렇게 하나 밑으로 사선이 쳐지니까 이 발음이 됩니다. 그러면 리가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니가 되고, N자의 발음이라 이렇게 아래쪽으로 이렇게 쭉 칼처럼 내려가는 이 모양이 N이 됩니다. 그래서 두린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발음을 이렇게 딱딱딱 끊어서 보다 보면은 모르더라도 또 이제 이 글자를 보는 그런 능력이 또 생기게 됩니다. 그래서 이능기 두림 잘 봐주시고요. 어, 자, 티베 문자입니다. 티베 문자로 계속해서 이 냐자를 많이 봤습니다. 냐의 글자에 위에 이의 발음이라 니가 되는 것이고요. 여기서는 이제 니, 이로 표현을 했고, 이 나인데 나의 글자에서 N, 이 R을 빼면은 그냥 N만 남습니다. 그러면 니인이 되겠죠. 그래서 니인까지가 글자가 되는 것이고요. 이 이렇게 이 가가 써지고 이렇게 우가 됩니다. 그러면은 구가 되는 것이죠. 구가 되겠고요. 이 낭에 가까운 이제 발음입니다. 그래서 엔지에 가까운, 여기 응에 가까운 이 실담자에서 N자 위에 이렇게 점이 있는 그 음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니, 니인궁 돼 있고요. 또 다른 표기로 이렇게 닌궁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이제 이 티베 문자 밑에 이 만주 문자로 적어놨기 때문에 그 만주 문자를 보고 그 발음표를 이렇게 적어 놓은 겁니다. 그래서 학자들의 그런 면면주단 그 연구 성과를 때문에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쉽게 공부를 하는 겁니다. 잘 봐주시고요. 자, 다음으로 이 몽골 문자입니다. 그래서 이 어두루 둘리라고 되어 있죠. 어두루 둘이. 그래서 여기 윗부분이 어가 됩니다. 어가 되겠고요. 이 내려와서 좀 약간 동그라미처럼 가지처럼 생긴 동그라미 가지, 여기가 이제 드의 발음이 됩니다. 그래서 자, 그리고 아래쪽에 저 반원 모양이 있죠. 그 반원 모양이 이제 이 우 발음이 됩니다. 그리고 아래쪽에 이제 보통 가지로 되어 있는데 가지가 이제 마지막 끝에 끝에 글자 끝에 부분에 있기 때문에 이 르가 이제 이렇게 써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맨 처음에 써질 때랑 글자의 가운데 써질 때랑 마지막에 쓸 때랑 이제 글자의 그 약간씩 좀 표기가 좀 달라진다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이 여기까지가 이제 두가 되겠고요. 이 두인데 이게 장음이라 여기 아래쪽까지 발음이 됩니다. 그래서 두가 써진 것이고요. 여기 위로 쭉 올라가니까 L자의 발음, 그리고 아래쪽이가 이가 됩니다. 그래서 리, 두리 이게 발음이 됩니다. 그래서 어두루 두리가 이렇게 글자가 써지겠습니다. 아름다운 이 몽골 문자를 잘 봐주시고요.
자, 다음으로 이 차카타이 문자입니다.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어주셔야 됩니다. 깅투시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깅투시로 되어 있고, 이 발음으로 이제 또 이 차카타이 문자 밑에 만주 문자로 또 표기를 해줬기 때문에 또 어, 그, 그, 그 표기를 보고 만주 문자의 또 정통학자들이 또 그 발음을 또 적어준 겁니다. 그리고 또 이 위구르 문자에 또 정통하신 분들이 또 그 문자를 또 표기를 한 것이고요. 그만큼 또 이 오체청문감을 연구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학자들이 동원이 돼서 연구를 해서 이 발음표를 만들었겠습니까? 그래서 이 그런 학자들의 공로에 대해서 항상 우리는 이 감사해야 되고요. 그 덕분에 이렇게 쉽게 공부를 하고 현대 과학 기술의 눈부신 발전 때문에 이런 문자를 또 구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그 과학자들에게 당연히 또 감사를 해야 되겠죠. 그래서 자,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